보이는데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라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작년에 애가 벌써부터 여자 선생님을 보면서 스킨십이 있는 거냐?
<laughs> MG.
그럼 왜 웃은 건데?
아, 뜨거.
동동이는 내가 웃는 이유를 물어보면 괜히 화를 낸다. 왜지? 옛날부터 동동이는 사소한 일로 자주 웃었다. 동동아 뭐가? 응? 응. 저거. 응?
국물.
하나도 안 웃겨.
오늘 날씨 참 좋지?
그래, 금방 마를 것 같아.
매콤하지? 너랑 나랑 바뀌었어.
하지만
괜찮아? 너 이거 매콤한 거 먹을 거야?
두 번째야?
이해를
2번이야?
응.
어쩐지. 엄마 1번이야?
응. 괜찮아? 그냥 먹어?
괜찮아.
나 오동동 이제 오냐? 자, 이번 주 영재거지. 좋았어.
저 뚜껑에 그렇게 써 있어가지고 엄마 착각했어.
근데 잡지 바꿔보는 건 진짜 좋은 생각이다, 동동아.
엄마가 착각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잘못 뚜껑을 닫은 거지.
그럼 잘 가라. 뭐야, 벌써 가게? 아직 그렇게 안 늦었잖아. 미안하다. 와, 이 시계 또 왜 이래? 아, 진짜 짜증나네. 왜 그래? 초침이 빠져버렸어.
이건 뭔지 모르겠는데.
하여튼 싸구려는 이래서 안 된다니까. 이리 줘봐. 언제 고장난 거지? 초침이 이렇게 빠지기도 하는구나.
김치같이 생긴 거.
야, 너 지금 비웃은 거야? 아, 미안, 미안. 실은 그런 게 아니라 이 한가운데 심 좀 봐봐. 어? 응? 좀 더 자세히 봐. 바늘도 없는데 돌고 있네. 이게 뭐야? 수박방질이잖아. 역시 너하고는 통하는 게 있어.
동동이는 아무것도 아닌 곳에서 웃음을 발견해낸다.
아, 배고프다. 아무것도 없잖아. 왠지 오늘 저녁밥이 걱정된다. 뭐 먹을 거 없나? 어? 어? 혹시 과자라도 들어있나? 이게 다 뭐야? 방부제잖아.
이건 물론 엄마의 짓이다. 엄마는 쌀과자를 무척 좋아하시는데.
유부초밥.
어머? 꽤 많이 모였네.
뭔지 모르지만 과자 봉투에서 나온 방부제를 모아두는 습관이 있다.
냉, 당면?
아휴, 이걸 대체 뭐에 쓰려는 거지? 아마 엄마도 모르고 모아두신 걸 거야.